오늘은 여심이 폭발하는 날입니다. 셀 수 없이 다양한 열대과일부터 모듬 해산물과 바베큐 무제한으로 경험할 수 있는 곳, 심장박동 커지는 여아구님들을 위해 이벤트까지 준비한 오늘의 학식, 서울드래곤시티 더 이십육 디저트 스튜디오. 시즌별 제철 과일들을 모은 무제한 뷔페로 쿠폰으로 받는 웰컴 드링크, 논알콜 샴페인과 망고주스, 서울 시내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동남아 현지에 가까운 당도 높은 망고에 체리의 산을 지나 트러플이 올라간 쇼트케이크와 계속 퍼먹었던 망고 롤케이크, 체리 생크림 케이크에 망고 휘낭시에, 아보카도 무스 케이크와 망고 치즈케이크, 빙수 얼음에 망고 아이스크림 받아 취향대로 넣는 콩고물과 금단의 망고밥, 푸짐하게 담은 망고까지 올리며 완성되는 망고 빙수. 본 수업은 지금부터 시작. 크림치즈 무스, 아보카도 도넛, 열대과일 오믈렛, 라임 마들렌, 티라미수, 생초콜릿, 까눌레, 트로피칼 미니코네, 망고 요거트 젤리, 약과 브라우니, 마카롱, 패션 후르츠 다쿠아즈, 패션 망고 하트 무스, 밤양갱, 망고 치즈케이크, 당도가 최상의 멜론 하모, 시트러스 파나코타, 계절과일 타르트까지. 식사 대용 메뉴도 빠질 수 없는데 라이브 스테이션에서 각종 해산물을 피칸 짬뽕 먼저 시켜주고 로스트 베이비 치킨과 사천식 민물가재, 모듬 해산물인 소라, 새우, 문어, 전복에 보말 샐러드, 치킨과 그릴 야채 샌드위치 이 종에 떡볶이와 육회김밥, 트러플 볶음밥으로 끝. 이벤트 참여는 고정 댓글 참조. 말했듯.